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콕TV에서 촬영한 촬영지들을 소개하는 콕스테이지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김향기 배우님과 김민규 배우님이 출연하신 좋맛탱 촬영지를 리뷰할 거예요. 그럼 go go! 다들 기억나시죠? 이곳은 충남이의 one pick이었던 달다구리 카페입니다. 마카롱, 와플, 마들렌 등 다양한 디저트를 자랑하는 카페로 나왔죠. 그런데 실제 촬영지를 와보니 커피와 디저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식들도 판매하더라고요. 직접 한번 먹어볼게요. 한라봉 홍차 케이크랑 케일 키위 바나나 주스랑 마카롱 2개 주세요. 자, 이렇게 음식이 나왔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너무 되는데요. 일단은 음료부터 마셔볼게요.
약간 처음에 생각했을 때는 바나나랑 좀 키위가 안 어울리는 조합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마셔보니까 그 바나나의 달달함과 키위의 새콤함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케이크를 먹어볼게요. 오, 완전 부드러워. 맛있어. <laughs> 맛있어. 그 다음에는 마카롱 2개가 있는데 파란색을 먼저 먹여보겠습니다. 파랑파랑. 맛있죠? 난 보라. 퍼플 먹어보겠습니다. 잼이 보이시나요, 여러분? 여기는 연남이와 충남이의 주 활동지이자 동전을 던지며 소원을 빌었던 연트럴 파크입니다.
소원은 돌아올 거야!
어? 저기 그 장면을 실제로 따라한 사람이 있어요.
소원은 돌아오는 거야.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여기 소원 비는 곳이어서 저 소원 빌고 있었어요.
아, 좋맛탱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
네, 당연하죠. 저 콕TV 완전 좋아해요. 전짝씨, 음주가무, 오피스워치, 삼원의가, 그 다음에 오영평, 단무.
네, 이곳은 바로 연남이가 충남이에게 꽃을 준 장소죠.
나도 연남이 좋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정말. 나도 연남이 좋아.
이곳은 연남이와 충남이가 다녔던 대학교 홍인대입니다. 실제 촬영지는 광운대학교이고요. 연남이와 충남이의 썸의 시작과 끝을 맺은 장소죠. 정말 사랑이 넘쳐나는 장소네요. 여러분들 모두 충남이와 연남이와 같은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촬영과는 다른 좋맛탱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문의 달아주시고 저희는 2주 뒤에 다시 만나요. 안녕!